세하, 체험단시대 안녕하세요. 저희가 이번 주도 돌아왔습니다. 자, 우리 육아하시는 분들 다들 이렇게 소리 줄이고 조용조용 보고 계시잖아요. 저희가 오늘 모셔보실 블로거님도 애기 재우고 이렇게 인터뷰해주시는 분이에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좀 조용히 한번 블로거님 모셔볼게요. 자, 저희 블로거님 전화 연결 한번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우리 블로거님 자기소개 간단히 한번 해주세요.
어, 저는 양주에 살고 있는 육아맘입니다. <laughs>
아우, 너무 반가워요. 지금 우리 블로거님이 어느 상황에서 인터뷰하는지 좀 말해주세요.
아, 저는 애기 재우고 옆방에서 <laughs> 숨어서 전화하고 있어요.
아, 진짜 육아맘들은 다 공감할 거예요. 애기 어떻게 재웠는데 깨면 안 되잖아요.
네.
어, 그러면 진짜 신속하고 빠르게 한번 인터뷰해봅시다.
네.
아, 좋아요. 자, 우리 블로거님도 저희 체험단 시대를 처음 만났을 때가 있을 거예요.
네.
그때 사실 고민을 안 했다면 사람이 아니다. 그죠?
네, 그쵸.
어, <laughs> 그때 내가 했던 고민이 있다면 어떤 거고 지금 그 고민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듣고 싶어요.
고민이요?
음.
어, 처음에는 이게 뭔지 잘 모르니까 긴가민가한 상태였고, 그리고 이, 이런 거를 할 자신 이런 것도 많이 없었고 그랬었는데, 근데 엄청 그냥 설명 잘해주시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냥 제가 다 알아서 이렇게 해주시니까 그냥 제가 한번 도전했었을 때 그래서 그냥 하라고 하신 대로만 하니까 그냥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하나씩 글도 쌓이고 이러면서 좀 뭔가 어, 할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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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, 그래서 그, 그 고민이 어떻게 해결됐어요?
어, 그러면서 이제 뭔가 자신감이 생기면서, 아, 내가 처음에는, 아, 어떻게 하지?
음.
내가 할 수 있을까? 이렇게 생각했던 것들이 조금 괜찮아지고, 아, 나, 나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음.
이런 조금 자신감이 더 붙은 느낌이랄까? <laughs> 근데 아직은, 아직은 또 얼마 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, 더, 더 열심히는 해야겠지만은, 그래도 처음 했던 고민들이 그렇게 좀 바뀐, 좀 더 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음. 음.
막 이런 생각, <laughs> 그런 생각이 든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처음에 다 똑같나 봐요, 사실.
네.
아, 왜냐하면 이제 육아맘이시잖아요.
네.
어, 그니까 내가 시간이 될까? 아, 내가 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다들 하시는 것 같아요.
네.
어, 근데 이렇게 한 분 한 분 다 자신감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면은 진짜 뿌듯하더라고요.
음, 네.
어, 아유, 그리고 또 알려드린 대로 잘 따라와 주시니까 이렇게 블로거님이 자신감이 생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<laughs> 네.
아, 좋습니다. 그러면 우리 블로거님도 첫 체험단이 있었을 거예요.
아, 네네.
어, 첫 체험단이 어떤 거였고 처음으로 해보니까 어땠어요?
어, 처음에 받은 거는 그 저는 그 방문형 이런 게 조금 힘들었던 게 그 아기가 있으니까 아기랑 같이 어디 막 식당에 가는 게 조금 두렵단 말이에요.
어. 음. <laughs>
민폐도 끼쳐야 되고 혹시 막 그리고 막 글도 많이 남겨야 되고 사진 찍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막 애기랑 같이 간다는 게 막 조금 무서워서 배송형 이런 체험을 많이 신청했었었는데 다행히 그래도 애기 애기한테도 좋은 그런 제품이 나와가지고 스프레이 이런 거 나와가지고 막 애기 방에도 막 이렇게 뿌리면서 뭔가 내가 살림에 보탰다 진짜 이러면서 뭔가 그러면서 그냥 하나 시작해서 되게 기분 좋게 뭔가 시작할 수 있었던 그런 거였거든요.
어. 음. 아. 어. 음. 음. 어. 맞아. 사실 육아하면 다 공감할걸요?
네.
방문형 가게 내가 애기 데리고 가는 거부터가 일이잖아요. <laughs>
네.
아, 좋아요. 그래서 이제 배송형으로 했다고 하는데, 아, 사실 이 육아맘들이 다 공감할 거예요.
음,
아, 이거 체험단 돼도 방문형, 아, 내가 할 수 있을까? <laughs> 그래서, 음, 이제 뭐 배송형으로 많이들 시작하시거든요.
맞아요. 네. 네.
아, 또 이제 애기가 조금 커가지고 같이 갈 수 있을 때쯤에 방문형으로 진짜 맛있는 거, 재밌는 거 다 하면 되니까, 그죠?
네. <laughs>
어, <laughs> 아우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벌써 마지막 질문이긴 한데, 어, 우리 블로거님처럼 처음에 이 체험단 시대를 시작하기 전에 고민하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세요.
네. 네.
어, 그분들한테 내가 먼저 해본 사람으로서 한마디, 솔직한 한마디 해주고 싶다 하면 어떤 말 해주고 싶어요?
네. 어, 왜 안 하지? 약간 이런 <laughs> 말?
응?
왜 안 하, 왜 안 하세요? 이런 느낌?
어머.
<laughs> 어, 그냥 진짜 애기 재우고 나서 집에서 잘 때, 그냥, 그냥, 그냥 뭐 티비 보면서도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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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이러, 이렇게 별거 아닌 건데도 당첨돼서 뭔가 내 자존감도 올리고, 뭔가 상품도 받, 받으니까 뭔가 콩으로 뭔가, 뭔가 내가 했다, 막 이런 즐거움도 있고, 뭔가 생활 안에서 그냥 진짜 소소한 행복을 찾을 수 있었던?
음. 음. 오.
네, 그런 거라서 뭔가 진짜 다들 왜 안 하지? 했으면 좋겠다. 다들 이렇게 소소한 행복을 느꼈으면 좋겠다. 어, 이런 생각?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
<gasps> 어, 저는 우리 블로거님이 되게 조용조용 이렇게 차분하게 말하시길래 차분한 한마디일 줄 알았는데 왜 안 하지?
<laughs>
<laughs> 어, 오늘, 오늘 인터뷰 제목 왜 안 하지?
왜 안
체험단시대.
네, 네,
어. <laughs> 아, 좋아요. 사실 우리 블로거님이 이제 육아를 하시는 분이 먼저 해본 후기를 말해주시는 거잖아요.
네.
어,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더 공감하고 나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할 것 같아요.
네.
아우, 좋습니다. 또 지금 애기 재우고 우리 블로거님 빨리 개인 시간 힐링해야 되는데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오늘은 진짜 많은 사람한테 도움이 됐다 생각하면서 자부심 갖고 주무세요.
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우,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또 상담하는 카톡에서 만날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 너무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 네, 고생하세요.
네.
네.
자, 여러분 잘 들으셨죠? 사실 저는, 어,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이 체험단시대를 시작 전에 아, 나도 이렇게 협찬 됐으면 좋겠다 하는 기대 반이랑 아, 저거 진짜 될까? 이상한 곳 아니야? 이렇게 걱정 반, 반신 반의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해요. 근데 저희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있지만 우리 먼저 해보신 분들이 이렇게 솔직하게 후기 남겨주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오늘도 우리 체험단시대를 검토하시는 분들은 우리 먼저 해보신 분의 후기를 듣고 저희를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정말 만족하는 한 달 만들어 드린다고 약속하면서 오늘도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.